미국의 어느 뉴요커가 고양이 집을 비롯한 여러 애완고양이 용품들과 함께 고양이를 길거리에 내다버렸습니다. 이번 소식은 여러분들의 눈에서 닭똥 같은 눈물을 뚝뚝 흘리게 하기에 손색이 없습니다. 이 불쌍한 고양이는 오월 마지막 주 미국 뉴욕 브루클린의 길거리에 내다 버려졌습니다. 고양이의 곁에는 고양이 집과 고양이 관련 용품들이 놓여 있었습니다. 미운 새끼 오리 마냥 버려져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되어버린 이 고양이가 울어대지 않는다면 그게 이상한 거죠. 찔러도 피 한 방울 나오지 않을 이 뉴요커는 아마 고양이에게 중성화 수술을 시키는데 너무 많은 돈이 든다고라도 생각한 걸까요? 아마 그 돈으로 오가닉 두부버거나 비싼 채식 제품들에 돈을 붓는 편이 더 낫다고 생각했나 보죠. 이 고양이는 브루클린의 노스트랜드 애브뉴에 버려졌습니다. 그러나 청소부가 그에게 겁을 주자 순식간에 달려 사라집니다. 고양이 애호가 단체들이 발에 불이 붙도록 이 고양이를 찾고 있습니다. 이들은 수일간 이 고양이를 한참 찾아다녔으나 실패했습니다. 일요일, 이 고양이가 은퇴하고 나서 버려진 고양이를 찾으러 다니는 일을 하던 사람이 살고 있던 집의 뒤뜰에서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고양이의 번식을 막기 위한 길고양이들의 중성화 수술을 옹호하고 버려진 고양이들을 위해 활동하고 있는 펫캐츠라는 단체가 이 고양이를 기꺼이 데리고 갔습니다. 그들은 이 고양이를 수의사에게 데려가 진찰을 받게 했으며 이 고양이에게서 길고양이들에게 심는 칩을 찾아볼 수 있는지를 스캔해 보았으나 없었다고 합니다. 수의사들에 따르면 이 고양이는 한 살이라고 합니다. 펫캐츠 측은 뉴욕에서는 저렴하게 중성화 수술을 할 수 있는 곳을 찾아보기 힘들다는 이유로 수컷 고양이들은 커서 성체가 되면 주인들에게 버림을 받는다고 합니다. 현재 이 고양이를 입양할 수 있는 문이 열려 있습니다. 고양이 집 그리고 용품도 덤으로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.